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포스텍 영재기업인 교육원의 개편된 홈페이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홈페이지 중 PCEO의 메뉴 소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로그인을 해야만 만날 수 있는 메뉴, 바로 PCEO의 학습센터입니다. 학습센터는 학생 정보, 공지사항, 교육과정으로 나누어 볼 수 있고, 학생 정보에는 여러분의 프로필 사진과 이름, 기수, 본인의 이수 중인 교육과정에 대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교육원에서 학습과 관련된 알림사항을 게시하는 공지사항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은 알림 홍보의 공지사항과는 달리 교육생 대상의 학습과 관련된 중요한 공지가 올라가므로 항상 최신 글을 확인해 봐야겠죠. 로그인 후에는 꼭 최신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은 학습센터의 가장 핵심인 교육과정 부분입니다. 여러분은 교육원에 입학하게 되면 어떤 과정의 교육을 받게 되나요? 네, 바로 기본과정이며 총 2년 동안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기본과정 학습방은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1D부터 4D까지 각각 온라인 교육, 오프라인 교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현재 수강 중인 교육, 수강 완료된 교육, 수강 대기 중인 교육을 각각의 색으로 확인할 수 있고, 수강 진행 중인 교육과 수강 완료된 교육은 글자를 클릭할 경우 학습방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현재는 수강 완료 부분이 적용되어 있지 않지만 곧 적용될 예정입니다. 만약 2년 교육과정을 모두 이수한 뒤 심화과정 교육을 받거나 연합교육 등 기타 교육에 참가할 경우 다음과 같이 아래쪽에 학습방이 추가로 보이게 됩니다. 공지사항 메뉴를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학습 관련 중요 알림을 공지하기 때문에 항상 확인을 해야 하고, 학습센터 오른쪽에 있는 공지사항 메뉴를 클릭하면 전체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메뉴는 우리끼리 이야기입니다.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교육생들의 수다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벌써 많은 이야기들이 올라온 것 같네요. 이곳은 기수 간 구분 없이 교육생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곳입니다. 페이스북 그룹은 별도로 가입을 해야 하는 반면 우리끼리 이야기에서는 교육원 아이디만 있으면 누구나 글을 남길 수 있으니 안부 인사도 나누고 서로의 글에 댓글도 남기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살펴볼 메뉴는 추천 자료입니다. 이곳에서는 뉴스나 서적, 영상 등 서로 공유하면 좋을 자료들을 소개할 수 있습니다. 교육원뿐만 아니라 교육생들도 직접 글을 작성할 수 있으니 친구들에게 좋은 자료들을 많이 소개해주세요.
마지막 메뉴는 정보 수정입니다. 사진 정보, 개인정보, SMS 수신 설정, 진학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사진 정보는 프로필 사진과 캐릭터 사진을 수정할 수 있고, 캐릭터 사진은 우리끼리 이야기나 댓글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의 개성을 살려 변경해보세요. 개인정보에는 여러분의 휴대전화, 이메일 주소, 집 주소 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우편을 발송하거나 여러분에게 연락할 일이 있을 경우 이 정보를 바탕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변경사항이 있을 때는 반드시 수정해야 착오가 없겠죠. 여러분이 알아야 할 중요한 알림의 경우 문자로 발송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어느 곳으로 문자를 받을지 설정하는 곳이 바로 SMS 수신 설정입니다. 3개의 정보 중 최대 2개의 정보만 선택할 수 있으니 문자 알림을 받고자 하는 곳에 클릭 후 저장해주세요. 진학 정보는 여러분의 학년이 올라갈 때마다 수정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1년에 한 번 업데이트를 하겠지만 전학 등 진학과 관련하여 특별한 사항이 있을 경우 추가로 진학 정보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기타란에 확인이라는 문자가 있는 것은 교육원에서 이 내용을 확인했고 더 이상 수정이 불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올해 진학 정보를 등록하지 않은 교육생이 있다면 지금 바로 진학 정보를 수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내용은 세 번째 메뉴바의 용도입니다. 이곳에 콤보 박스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현재 이수 중인 학습방부터 수강 완료한 학습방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교육생의 경우 홈페이지 전체 중 학습방 사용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각 학습방별 세부 메뉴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원디 온라인 교육학습방을 클릭하면 오른쪽으로 세부 메뉴가 나타나죠. 온라인 학습방과 오프라인 학습방의 세부 메뉴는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내용은 다음 동영상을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